곰팡이 제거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유한락스 멀티액션 곰팡이 제거제는 그야말로 청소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욕실, 세면대, 타일 줄눈 등 다양한 곳에 사용 가능하여 곰팡이 제거의 번거로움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특히 뿌린 후 몇 분 만에 곰팡이가 눈에 띄게 사라지는 즉각적인 효과는 사용자를 놀라게 합니다. 문지르지 않아도 깨끗해지는 편리함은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이죠. 또한 살균력까지 갖추어 세균과 바이러스까지 제거해주니 청결한 욕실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용 후 상쾌한 느낌을 남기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패키지 디자인이 깔끔하고 안정적이어서 욕실에 두어도 지저분해 보이지 않으며 사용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효과에 감탄하며 다른 제품으로 돌아가기 어려울 정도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곰팡이 제거의 새로운 기준, 유한락스 멀티액션 곰팡이 제거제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